네, 안녕하십니까. 코인 뉴스, 코인 집중 1타픽TV의 1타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샌드박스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샌드박스가 계속적으로 좀 하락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홀딩 중이신 분들 굉장히 많이 힘들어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다시 계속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는데 이런 식으로 N자 파동 다시 한번 나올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제 가격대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가격대를 돌파를 해야 된다. 가장 중요한 가격대 953원입니다. 여러분 953원. 953원을 돌파를 해줘야지 단기간에 1000원을 돌파를 할 것이고 1000원을 돌파를 하게 되면 우상향으로 계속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이제 볼린저 하단선, 볼린저 밴드 하단선에 지금 현재 800원으로 묶여 있기 때문에 800원만 좀 지켜준다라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추가적인 상승 좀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제 샌드박스를 좀 가지고 왔는데 상승 재료 좀 몇 가지 가지고 왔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요 재료로 인해서 다시 한번 주가를 올려준다라고 한다면 단기간에 한 1,500원 부분까지도 돌파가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지금 현재 시황 상황에 대해서는 시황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시황 때문에 계속적으로 주가가 하락이 나오고 있는 것만큼 모든 알트코인들도 비트코인에 대한 눈치를 보면서 주가가 살짝살짝 조정을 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중요한 내용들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서 좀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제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 왁스코인은 지금 현재 한 마이너스 66.4%로 지금 요거는 지금 현재 홀딩 중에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폴카닷 4.61% 한 175만원 정도 이렇게 좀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비트럼 제가 계속적으로 영상 찍어드리고 있죠. 아비트럼 코인으로 한 44.30%로 좀 강하게 좀 많이 먹고 좀 수익이 나왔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코인 투자를 내가 하고 있지만 내가 매일매일 코인이 어떤 코인이 상승을 하고 어떤 코인이 하락을 하고 어떤 코인이 횡보를 할지 도저히 모르겠다. 내가 사는 종목마다 계속적으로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코인을 내가 매수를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도 또 굉장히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이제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는데 소통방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제가 이렇게 매일 하루에 한 종목씩 여러분들께 좀 보내드리고 있어요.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이렇게 보내드리고, 그 안에서 이제 주가가 많이 하락을 하게 되면, 아니 상승을 하게 되면 또 많은 투자자분들이 아, 지금 정말 매수해도 되나요? 이거 주가 떨어지면 어떡합니까? 그냥 매수 제가 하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데 또 어떤 사람들은 또 오랫동안 또 카톡방에도 소통방에서 있으신 분들은 그냥 믿고 들어갑니다. 코인 1탄인 감사합니다. 계속적으로 시드가 늘어납니다. 믿고 따라오시는 분들은 수익이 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네오코인으로 7.46%로 이렇게 좀 수익을 냈고 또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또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좀 여러분들 편하게 좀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아랫번호로 그냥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고 그 안에서 수익을 좀 챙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처음에는 유튜브 보고 긴가민가 했는데 요즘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습니다. 코인 1탄인 고맙습니다. 라고 해서 또 남겨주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고요. 보시면은 또 이제 어머님께서 또 코인 투자를 하셔가지고 50만 원을 50만 원으로 한 16만 원 정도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또 많은 분들 또 이제 손실이 많이 났지만 손실 원금을 해보실 분들만 좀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 어차피 이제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좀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좀 가지고 왔는데 이 샌드박스에 대한 재료를 먼저 좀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사우디아라비아 샌드박스 메타버스 사업 추진을 위해서 지금 뭐 맞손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들 나오고 있습니다. 샌드박스 사우디 디지털 정부 당국의 양해각서를 체결을 하였다. 메타버스 활성화를 통해서 공동 연구와 상호 자문 및 지지를 이어갈 계획이다. 또한 더 구체적인 내용을 몇 주 안에 공개할 것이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메타버스에 대한 확장도 지금 현재 사우디 나라에서도 전격적으로 투자가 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샌드박스가 지금 현재 메타버스 웹 30 그리고 NFT 관련해서 많은 수혜를 볼 수 있다라는 내용이 좀 나오고 있고요. 2021년 소프트뱅크 비전 펀드가 주도한 시리즈 B 펀드에서 하나 1167억에 대해서 투자를 유치한 바 있죠. 굉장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서도 그만큼 샌드박스에 대한 지위는 좀 커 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양해각서 체결은 사우디 수도 리야드에서 진행하는 것만큼 리테크에 대한 컨퍼런스까지도 진행을 하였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샌드박스 더 샌드박스와 협업으로 첫 주자 모두의 마블 메타 월드에 대해서 뭐 선정을 하고 있다. 여기 보시면은 메타버스와 그리고 메타버스 NFT 그리고 웹30에 대한 플랫폼을 가진 이 플랫폼이 지금 현재 넷마블과 같이 협업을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샌드박스 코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뭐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앞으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재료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시황을 보면서 좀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이 매수 타이밍 계속적으로 잡아보셔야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그러나 지금 이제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영국 CPI 상해에 따라서 급락세 3,800만 원대로 하락이 나왔다. 바이낸스 대규모 매도 소식에 따라서 급락세를 부추기고 있다라는 내용들 나오고 있습니다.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비트코인이 급락을 하면서 지금 이제 영국 3월 물가가 10%대 기록에 화들짝 놀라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와, 이거 어떡합니까? 그래서 5월 달에 FOMC에서 뭐 어떤 내용이 나올 수 있을지는 사실 좀 가늠이 안 잡힙니다, 여러분. 다시 또 25bp를 만약에 올린다라고 한다면 또 코인 시장이 또 무너져 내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좀 조심하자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오늘 샌드박스에 대해서 또 많은 내용들을 좀 다 말씀드리지 못했지만 중요한 내용들은 제가 이제 소통방으로 운영을 하는 방으로 들어오시면 샌드박스 코인에 대한 전망과 그리고 목표가 같이 한번 잡아드리는 그런 시간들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이제 소통방 아까 운영을 한다라고 말씀드렸죠? 소통방 들어오실 분들은 아랫번호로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바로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카톡방에 들어오시면은 매일매일 단타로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여러분들께 드리는데 5에서 10%, 많게는 20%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하루에 한 종목 딱 드리고 있습니다. 하루에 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 딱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도움받아 보실 분들만 들어오시면 되겠고, 구독만 눌러주시게 되시면 여러분들 뭡니까? 무료로 참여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기 때문에 뭐 일체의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 어떠한 비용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받아보시면 되겠고, 파워레저 6.38%, 그리고 퀀텀코인 5.84%, 그리고 이더리움 2.43% 이렇게 좀 수익을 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요즘에 선물 매매 굉장히 많이 하십니다. 여러분 선물 매매 하시는데 비트코인 선물에 대해서 내가 관심은 갖고 있었지만 아직까지 해보진 못했다. 교육해주는 공간이 없어서 매일매일 찾다가 아직도 못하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단돈 10만 원만 있다라고 하시더라고 하더라도 참여 가능하시고요. 매일매일 비트코인 선물 시황과 그리고 브리핑까지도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고, 단기간에 50%에서 100%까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포지션 제가 발굴을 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좀 정보 받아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더리움 633.84% 그리고 비트코인 숏으로 해서 90.88%로 또 수익을 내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무료 코인 제공합니다. 코인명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까지 드리고 있고 매수 매도 타점까지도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직장 다니시는 분들 또는 자영업 하시는 분들, 공부하시는 분들, 집에서 애 보는 누님들까지도 편하게 들어오셔서 문자 받아보실 분들 아랫번호로 문자라고만 연락을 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실시간으로 매일매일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 무료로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구독 눌러주시면 보다 무료로 제공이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